예! <laughs> 벌어졌어. 와터버딩이에요.
Good morning.
아, 뭐야 형. 형에서 비롯된 일이야 지금.
무한도전 제작진 대단합니다. 없는 유로스타 티켓을 끊어왔어요.
아침 걸로 주셨으니까 가긴 가거든요. 특히 제 의사는 아닙니다. 제 의주도 아니고.
아, 저도 사실 정재형 씨랑 그렇게 가깝지 않습니다.
이분이에요. 이분. 예. 아, 형 부부잖아 거의 부부.
뭔 소리야!
통화를 거의 매일 하는 거 아니야.
나도 지금 런던에 있고 싶다고.
2층 버스 안녕.
안녕.
우리 샹젤리제 간다.
샹들리에.
샹젤리제.
파리에서 봐요.
Come on.
Au soleil, sous la pluie, à midi ou à minuit, il y a tout ce que vous voulez aux Champs-Élysées.
Maintenant on est à Trocadéro, donc c'est vraiment c'est à côté. 형돈이 온다니까 뭘 사주긴 해야 되는데 카메라가 있으니까 나도 어색하고 아주 죽겠네. 뭘 사주지? 아, 치즈를 좀 사줘야 될 것 같은데 치즈랑 몇 가지를 좀 사야 되겠다.
Aux Champs-Élysées, au soleil, sous la pluie.
야, 근데 막상 타니까 설레긴 설레는데 형 연락은 되는 거지?
일단 가봐야지. 이거 가로보는 게 어디까지 로밍이 되는지 몰라.
아니 근데 형은 재영 형이랑 너무 친하잖아.
아니라니까.
재영 형이 그렇게 해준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 일이야.
난 런던이 더 좋다. 아, 미치겠다. 나 진짜 너 이렇게 불안하냐. 뭔지 계속 불안해.
Bonjour. 이거 다 디저트들을 위해서 만드는 거고 맨 처음에 사람들 왔을 때 올리브는 좀 이렇게 내고.
아, 진짜 파리 와서 뭐하냐.
형이 지금 이런 마음을 갖고 있지만 재영 형이 알면 좀 서운할 수 있으니까 일단 만났을 때는 형!
근데 <clears throat> 재영이 형 그렇지 않아. 그러니까 서운한 걸 서운한 대로 다 티를 내도 그러니까 감정 표현이 굉장히 솔직한 사람이야.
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형 그래도 멀리서 한국에서 만나는 건 다르잖아.
근데 되게 좋아요. <laughs> 뭐 이럴걸? 이거 또 삐친 척하네.
<laughs>
아, 진짜 재영이 형 내려서 또 바로 전화해봐야지.
좋다.
아.
Oh yeah, oh yeah.
아.